안녕하세요. 펀펀한닷컴의 영댕입니다. 대학생이나 직장인들의 필수품인 노트북은 외장 그래픽카드의 탑재 여부에 따라서 활용 범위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엔비디아 지포스 MX350 그래픽카드를 탑재해서 성능과 휴대성의 밸런스를 맞춘 노트북 레노버 아이디어패드의 특징을 자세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노버 아이디어패드의 상판은 그라파이어 그레이 컬러로 제작되었는데요. 튀지 않는 색상이라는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상판에는 심플한 디자인의 포인트가 되는 레노버의 로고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세련된 느낌을 주는 편입니다. 바닥을 살펴보면 위아래에 고무 지지대가 배치되어 있어서 잘 미끄러지지 않는 편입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발열 해소를 위한 통풍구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레노버 아이디어패드의 무게는 약 1.68kg으로 측정되었습니다. 휴대하는데 크게 부담이 되는 수준은 아니라고 판단되었습니다. 두께도 19.9mm로 준수한 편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래서 백팩이나 에코백 등에 수납해서 가지고 다닐 수 있습니다. 입출력 단자를 확인해보면 왼쪽에는 전원과 USB-C 타입, 그리고 HDMI와 헤드폰 마이크 콤보 단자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유용한 부분은 USB PD 충전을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반대쪽 옆면에는 독특하게도 마이크로 SD가 아닌 SD카드 리더기와 두 개의 USB 3.1 포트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확장성은 준수한 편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레노버 아이디어패드에는 15.6인치 IPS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시야각이 우수하다는 장점이 있고 화면 밝기는 300니트입니다. 베젤의 경우에는 상단은 7mm, 그리고 사이드는 4.3mm로 슬림한 편입니다. 그래서 콘텐츠에 더욱 몰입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전체 크기도 상대적으로 콤팩트한 편입니다. 디스플레이 위쪽에는 TrueBlock 프라이버시 셔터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웹캠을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물리적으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 레노버 아이디어패드에는 숫자 키패드를 포함한 full size 키보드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엑셀과 같이 숫자 입력이 많은 문서 작업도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에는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화이트 컬러의 백라이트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야간에도 작업을 하거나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전원 버튼은 키보드의 오른쪽 위에 분리되어 있고 지문 리더기가 내장되어 있어서 간편하고 안전하게 잠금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키캡들의 크기도 적절한 수준이고 아래쪽이 라운드 처리되어 있어서 장시간 타이핑을 해도 크게 피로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터치패드는 제스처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 여러 손가락을 이용해서 다양한 작업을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마우스가 크게 필요할 것 같진 않습니다. 케이블을 연결해서 사용하는 형태의 어댑터는 게이밍 노트북에 탑재된 제품과 비교하면 콤팩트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댑터의 스펙을 살펴보면 입력은 FreeVolt 지원해서 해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출력은 최대 95W입니다. 참고로 커넥터는 USB-C 타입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레노버 아이디어패드의 스펙을 살펴보면 10세대 인텔 코어 i5 1035G1 프로세서가 탑재되었습니다. 4코어 8thread를 지원하고 최대 터보 clock은 3.6GHz입니다. 메모리는 DDR4 8GB가 듀얼 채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온보드 되어 있기 때문에 구매 후에 별도로 확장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10세대 인텔 코어 i5 1035G1 프로세서의 single thread 성능은 데스크톱용 프로세서와 비교해도 크게 부족하진 않은 편입니다. 외장 그래픽카드는 엔비디아 지포스 MX350 2GB가 탑재되었습니다. 내장 제품과 비교해서 속도가 빠르고 게임도 어느 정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3DMARK 파이어 스트라이크 점수는 4014점이 측정되었습니다. 준수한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레노버 아이디어패드에는 256GB 용량의 NVMe SSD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리고 2.5인치 폼 팩터의 SSD를 추가 장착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의 전반적인 성능을 평가해주는 PC마크 10의 점수는 4220점이 측정되었습니다. 전반적인 성능은 준수한 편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레노버 아이디어패드의 활용 방법을 살펴보면 우선 USB PD 충전을 지원해서 외장 배터리를 이용해서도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지문 리더기가 내장된 파워 버튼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로그인을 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 사람이 많은 공간에서 노트북을 활용할 때 유용할 것 같습니다. 속도 빠른 NVMe SSD를 탑재해서 웹서핑과 같은 기본적인 작업은 상당히 쾌적한 편입니다. 그리고 저장 공간이 부족하다고 판단되면 2.5인치 폼 팩터에 SSD를 추가 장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15.6인치 IPS 디스플레이는 동영상을 감상하는 용도로도 유용합니다. 특히 베젤이 슬림한 편이어서 콘텐츠에 더욱 집중할 수 있습니다. 백라이트와 숫자 키패드를 포함한 키보드를 이용해서 문서 작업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HDMI 단자를 내장하고 있어서 프로젝터를 연동해서 발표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레노버 아이디어패드에는 SD카드 리더기가 탑재되었고 디지털 카메라로 촬영된 사진을 바로 복사해서 편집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편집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컷을 이어붙이고 자막을 다는 용도라면 크게 불편하진 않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게임 성능을 확인해보면 리그 오브 레전드는 full HD 해상도와 그래픽 보통에서 평균 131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오버워치도 full HD 해상도와 그래픽 품질 낮음에서 평균 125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틀그라운드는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 매우 낮음에서 평균 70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엔비디아 MX350 외장 그래픽카드의 성능은 기대 이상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레노버 아이디어패드에는 57Wh 용량의 배터리가 탑재되었고 화면 밝기 50%, 배터리 절약 모드에서 동영상을 약 13시간 46분 정도 재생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용 환경에 따라서 시간은 약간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레노버 아이디어패드의 특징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선 10세대 인텔 코어 i5 프로세서와 엔비디아 MX350 그래픽카드는 게임도 플레이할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디자인도 세련된 편이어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용량 배터리와 PD 충전을 지원한다는 점도 유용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밸런스 좋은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게 레노버 아이디어패드를 추천합니다. 그럼 리뷰 끝!